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제가 레전더리 옵션 변경서로 아이템을 뽑는, 옵션을 뽑는 영상이에요. 얼음갑옷하고 축복의 질주로 뽑을 건데, 제가 과금을 좀 지금 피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제 블루스택 광고도 떼지고 해가지고 제가 좀 이제 형편이 되게 불안해졌어. 재정이 불안해졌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이제 좀 절제하면서 써야 되는데, 제가 그 서버 이전도 했고 전쟁을 하려면은 적어도 기본적인 건 맞춰야 될 것 같아서, 오늘 판매하는 게 원래는 한 번 교환하는데 4,000 다이아가 드는데 매혹 변경권을 지금 2,000 다이아에 두 장을 팔아요. 그러니까 75% 할인이 들어간 거야. 그래서 이번 아니면은 제가 옵션을 못 바꿀 것 같아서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목표로 하는 옵션은 얼음갑옷, 얼음갑옷 끝나면 축복의 질주. 얼음갑옷이 아니라 폭풍의 맹공이어도 괜찮아요. 12분의 2 확률이니까 6분의 1 확률인데, 여러분들 제가 뽑는 거 보고서 배 아파하시면 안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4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고통의 기동이거든. 우위의 기동. 아 진짜 고통의 기동, 우위의 기동. 그럴 수 있어. 처음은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우위의 새야. 고통의 활력. 네, 고통의 활력은 괜찮죠. <laughs> 시련의 활력. 디버프니까 시련보다는 고통이 난 것 같아요. 4개만 추가로 더 사보겠습니다. 아, 좀 나와라 진짜로. 시련의 활력, 우위의 응보, 고통의 기동, 우위의 응보. 아, A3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하, 어떡하지? <laughs> 여러분들, 나 몇 분 됐지? 제가 한 1분 지났어? 한 20 쓰는데 한 1분 걸린 것 같은데? 이거 맞아요? 야, 벌써 2800개 팔렸어. 아, 그쵸. 무과금 날 수 없죠. 이거 진짜 위험한데. 내 형편 생각해야 되는데. 진짜 이번엔 좀 줘라. 리얼로다가.
분명히 12개인데. 예, 12개 맞아요. 12개. 12개인데 왜 안 나오지? 우위의 응보. 우위의 세약. 아, 진짜 지랄났네. <laughs> 우위의 세약. 우위. 맞아? 야, 넷마블 이거 맞냐고. 어떻게 쇠약 응보, 쇠약 응보야. 이제 40째입니다. 매너하자, 진짜. 아, 진짜 지금이라도 나오면은 인정할게, 진짜. 제발요. 넷마블 쪽으로 전화할게요. 제발요. 아, 진짜. 야, 나 솔직히 열심히 하잖아. A3. 쇠약 그만 주라고. <laughs> 아, 야, 씨. 야, 12분의 1 4번 말이 돼? 이게 된다고? 아니, 12분의 1 4번이 말이 되냐고요, 진짜. <laughs> 아, 이성 날아가네. 마지막입니다. 진짜 이걸로 안 뜨면은 저 A3 이제 월정에 말고 과금 안 해요. 와, 에바지 이거는. 아, 제발. 또 쇠약이야. 쇠약 확정하겠습니다. 새거 뽑을게요. 우리의 기동. 아, 제발 진짜. 우리의 기동. 때려쳐 안 해, 이 새끼야. 안 합니다, 안 해. 와, 이거 영상 길이도 안 나오고 옵션도 안 나오고. 이거 내가 뭐 한 거지? 야, 이 돈으로 그냥 팔성 신화 올린 게 낫지 않았을까? 아. <laughs> 와, 나 돌아버리겠네. 아, 여러분들 이거 진짜 현타 온다. 와, 나 이 현타 되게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 A3 하면서 초반에 과금했을 때보다 더 현타 오는데? 아, 이게 50만원짜리 아이템이야? 55만원짜리? 너 씨 원래 이거 아니었냐? 저 원래 고통의 기둥 아니었어? 원래 고통의 기둥이었, 맞네. 원래 고통의 기둥이었네. <laughs> <laughs> 실성할 것 같아. <laughs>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이게 8,000개잖아요. 이게 8,000개 한정 수량이었어. 2,000 다이아야. 그러면 1,600만 다이아거든요. 1,600만 다이아를 사람들이 10만 9천원씩 충전한다 했었을 때 4,000 다이아야. 그러면 4,000번이거든? 곱하기 10만 9천원. 4억 3,600만원 버는데 얼마 안 걸렸네. 야, 1시간도 안 걸렸어? 4억 3천 버는데? 아, 네, 저 4억 3천에 50만원을 보탰네. 이사하는데 제가 뭐 창문 하나 달아주는 걸로 하죠. 여태껏 뭐 과감한 걸로 창문 한 개 정도 달아줬겠지. 아, 내가 진짜 뭐 한 거냐. <laughs> 여러분 다행입니다. 제가 이걸 라이브에서 방송했으면은 뇌가 터졌을 것 같아요. 저 지금 A3 보는 걸로 토할 것 같습니다. 아씨, 진짜 너무한다. 와, 진짜 할 말이 없네. 제가 선택한 거니까 별 수 없죠. PVP를 영상을 좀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쉽게도 그러지 못했네요. 그런데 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많은 유저들이 막 200 쓰고 만들고 막 그러고, 옛날에 뽑았던 사람들 600 쓰고 만들고 그랬대. 그거 생각하면은 안 나올만 한데, 근데 아까 전에 그 우위의 쇠약 4연봉은 진짜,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어떻게 쇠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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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약이 나와? 이게 확률이 아마 다른 것 같아요. 전부 다 동일한 확률일 순 없는 것 같아요. 우위의 쇠약 4번 연속 나오는 거는 말이 안 돼. 그냥 우위의 쇠약을 확정을 때리고서 변경을 할 걸 그랬나 봐. 오히려 그래서 더 안 나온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면 쇠약을 들고 있으면 쇠약은 빠지잖아. 쇠약을 제외한 걸로 나올 텐데. 혹시 모르지. 그냥 얼음 갑옷은 고정일 수 있죠. 고토맹공 이런 것들은 다 고정이고. 야, 심지어 나 세트 2라서 확률이 좀 높았는데도 이러네. 세트 3보다 옵션 수가 적은데도 안 나오네요. 여러분들한테 좋은 컨텐츠 못 찍어서 죄송합니다. 다만 이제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서 아, 나는 과금 안 하길 잘했다라든가, 아니면은 저도 똑같은데 라든가, 아니면은 뭐 여러분들의 그 꿈자리의 행복이라도 기여를 했으면 좋겠네요. 저는 잠 못 잘 것 같아요. 오늘 이따가 잠 안 자고 아들아씨 영상이나 찍을까 봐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현타온 테일이는 다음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